쓰레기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. 정의를 실현했다. 반갑.
고맙군.
오빠 안녕? 오늘은 조금 늦지. 눈싸움 잘 봤성 업적 달성 축하행.
진정. 다들 여기서 한잔해.
메르시가 왔어요.
루시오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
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이고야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
전력을 다합시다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처리해버리자.
라인이 얘가 진짜 할 줄 모르기만 해보고 안 되면 바꿔주겠다고 하니까. 얘도 라인 유저는 아니라서. 어 근데 님 개빡고서라고 아니. 님이 라인하기엔 좀 아깝지 않나.
위도 있다.
위도 있다.
위도 있.
아이 밀지마 이씨. 밀지마.
이거 있고.
맥크리 위도 백위도 아나야타.
위도 있어요.
나 라인
까비.
라툴씨 나 갈게.
없으니까 이거 너가 찍고 이득 봐야 돼 우리가. 나이스. 이거 앞으로 한번 찍자. 라톤 조심.
야 자리야 자리야 밀어줄게 밀어줄게. 자리야 잡아.
나 잡을 사람이 다 잡아.
나이스.
Yo holy shit.
잘 봐. 여기 맥클이 있네.
역시 라툴씨 디바 쌉고수군요.
야, 너 질이 0이야. 지금 왜
너왜 나 또 밀어? 내 밀지 말라 했지.
알았다.
하하 귀여워.
<laughs> 아니 밀지 말라니까. 발로 취소한다 자꾸 그러면.
장난기 말. 어허 그런 말은 안 좋은 거야. 거점에 라인 자리 주방 없다잉.
어... 야 힐
컷.
오른쪽에 맥클 잡으러 갈래?
나 뒤지겠다. 아 미안. 미안.
야, 야타 필.
나한테 한번 맞아줘.
이거 다음 턴에 내가 무리해가지고
나한테 한번 아 조용해봐 조용해봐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이거 가나요?
야, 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.
야 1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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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 1초 줬어. 주방 줬어. 와 주방 주니까
라투라 가라!
다음 턴에 내가 초월 빼줄게 공으로.
다 하네.
왜 딱 필.
야야 좋아 좀, 나 좋아 좀, 나 좋아 좀.
라툴님 케어 인정합니까? 방금?
아이 야타이?
오케이 노인정.
컷. 뭐야, 방금 소리.
아니 또 미네. 밀지 말라니까.
<laughs> 너무 귀여운데?
아 이거 초월 빼줄게 내가. 기다려봐. 내가 공.
알겠다.
도착했어.
안에 뛰어났다.
이번에 위도우가 한번 보여줄 땐가?
내게서
아이씨.
알았다.
오케이 알았대. 우리 위도우 한번 보여줄 거래. 미래 암시 완료.
아 얘네 좀 더 앞으로 나오게 해봐.
야타 컷, 야타 컷, 야타, 어, 뭐야, 아무도 안 보임.
야 그쪽으로 다가 그쪽으로 다 그쪽으로 다가.
어 왜 얘네 도는데? 야 라툴 라툴 라툴.
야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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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또 이렇게 뺑뺑 돌아가냐?
엥 우리 라툴씨?
아니야 이거 쟤네 어차피 못 알로.
회복됐다.
모두
아, 내가 먼저 쓴다 했는데. 야, 이러면 우리들 다 죽어. 야, 자리야 필.
망치 못 막아 이거? 내가 우리 야타 살렸거든.
라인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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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필.
아니, 이거 내가 먼저 쓴다 했잖아.
나한테 말한 거야?
어. 초월 뺀다 했는데.
쏘리.
내면의 힘을
비빌 수 있나?
나
나이스 나이스. 페이스 봐봐.
야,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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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어, 이겼다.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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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야,
야타님 케어 좀 해봐. 오른쪽 트레이서.
일단은 이거는 우리 힐러들이랑 딜러 피지컬이 좆되겠어.
그래 어딨어? 그래 안 뭐 있나?
그러므로 이 판은 이긴다.
30초.
야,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
야, 근데 맥크리 땄어? 맥크리 땄어? 야, 여기 트레이서
못 써.
야, 피 없는 사람 내 쪽으로 와줘봐 제발. 나 이거 뽕 있거든? 얘 뽕자리야?
기다려봐. 나 보아야 돼. 에너지 100에다가 지금 라인 90이야. 솔직히 말해 이거 케어 계속 일단 자리야 컷. 자탄 뻘로 빠졌고 라인 컷 예정.
왼쪽 트레 왼쪽 트레.
이겼다. 예. 방식 너너.
야, 필 피따길 피따길.
오른쪽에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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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형 마이크 안 써도 될 것 같아. 너무 안 보여.
나이스. 어, 나 왜 계속 100으로 떨어져 프레임이.
나이스.
어떤 새끼야 이거.
나다 임마.
나이스.
아, 뭐야.
점수 0대 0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여기는 라인 있어야 되나? 아니면 수비적 한 번 더 할래요?
아, 너는 괜찮. 맥크리가 잘 썼어 저거. 나는 뭐라고 안 했슈. 그리고 아직 이긴 거 아니야. 적팀 두 칸 먹었어. 집중해서 해보자. 아니야, 그냥 너가 바로 라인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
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작은 포유류, 몸이 근질거림.
그냥 다 잡아버리기.
왜 계속 레킹볼만 보고 밀칠라 그래 얘. <laughs> 어휴, 무서워, 무서워라, 무서워라.
취향인가봐. 이거 내가 돌아서 거점 가줄게.
저체크부터 해줘.
아.
라인.
숨어있다가 나오는 거 조심해요. 일단 힐러님 살짝만 뒤에 있어봐.
33 아니야. 33 아니야.
아니야.
3-1 같아. 3-3은 아닌데.
맥클이 있다.
나
라자의
그러면 이거 내가 쭉 볼게. 기다려봐.
라자의 비전 파랄.
야, 라인 밀어. 어, 안 돼?
포지션 잘 잡아야 돼, 나는.
바꿔야 되나? 라인 넣어야 되나?
그건 좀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.
아이스님 라인 하실?
아, 38 좋아요.
복수하리라. 위치 변경.
향해. 너가 바꿔. 못해도 상관없어.
아, 나 라인
방벽만 들면 괜찮아, 괜찮아.
망치도
어쩌라고. 밀면 되지 뭐.
안 해.
아, 진짜?
기다려봐. 나 가는 중. 라인 가는 중.
우리 라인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뭐야?
봐봐. 너가 라인 들자마자 밀리잖아, 맞지?
그런 거야?
응, 그런 거라니까? 나 아직 이긴 거 아니야? 집중해봐. 라인 1배.
그러네.
리컨. 봐봐, 너 라인 잘하는데?
자리야 자리야 나이스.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.
나이스.
봐봐, 너가 리퍼가 하나 따고 라인이 화강으로 불이 따고 이제 우리 야타가 앞에서 다 따고 제라툴 고개 꺾여 있는데 뭐야 이거 정면이야?
감정표현.
나이스 GG.
오케이 GG.
오, 기모?
최고의 플레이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